오늘은 주의 변모 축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영광의 하느님, 독생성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놀라운 변화를 나타내 보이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들이 이 세상의 근심과 불안에서 벗어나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다니엘 7장 9절에서 10절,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바라보니 옥좌가 놓이고 태고적부터 계신 이가 그 위에 앉으셨는데 옷은 눈같이 희고 머리털은 양털같이 윤이 났다. 옥좌에서는 불꽃이 일었고 그 바퀴에서는 불길이 치솟았으며 그 앞으로는 불길이 강물처럼 흘러나왔다. 천만 신하들이 떠받들어 모시고 또 억조 창생들이 모시고 섰는데 그는 법정을 열고 조서를 펼치셨다. 나는 밤에 또 이상한 광경을 보았는데 사람 모습을 한 이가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와서 태고적부터 계신 이 앞으로 인도되어 나아갔다. 주권과 영화와 나라가 그에게 맡겨지고 인종과 말이 다른 뭇 백성들의 섬김을 받게 되었다. 그의 주권은 쓰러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갈 것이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하리라.
시편 97편입니다. 주께서 왕위에 오르셨다. 온 땅은 춤을 추어라. 많은 섬들아, 즐거워하여라. 안개와 구름에 둘러싸이고 정의와 공평이 그 옥좌의 바탕이요. 불길이 그를 앞서가며 에워싼 원수들을 살라버린다. 번개가 한번 번쩍 세상을 비추니 온 땅이 이를 보고 부들부들 떤다. 산들도 주 앞에서, 온 땅의 주님 앞에서 초처럼 녹아내린다. 하늘이 그 의로우심을 선포하고 만백성은 그 영광을 배옵는다. 잡신들을 섬기는 자들아, 허수아비를 자랑하는 자들아, 창피를 당하여라. 모든 신들아, 그 앞에 엎드려라. 주여, 당신의 재판은 공정하시오니 시온이 이를 듣고 즐거워하며 유다의 딸들도 기뻐하옵니다. 주여, 당신은 온 세상의 으뜸이시오니 그 많은 신들 훨씬 위에 계시옵니다. 악을 미워하는 자를 주께서 사랑하시고 당신을 믿는 자의 목숨을 지켜주시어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주신다. 바르게 살면 그 앞이 환히 트이고 마음이 정직하면 즐거움이 돌아온다. 올바르게 사는 자들, 주님의 품에서 즐거워하여라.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이 독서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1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알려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강림의 이야기는 사람들이 꾸며낸 신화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우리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분은 분명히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영예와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것은 최고의 영광을 지니신 하느님께서 그분을 가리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려왔을 때의 일입니다. 우리는 그 거룩한 산에서 그분과 함께 있었으므로 하늘에서 들려오는 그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다. 이것으로 예언의 말씀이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동이 트고 샛별이 떠오를 때까지는 어둠 속을 밝혀주는 등불을 바라보듯이 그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뒤 여드레쯤 지나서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다. 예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에 그 모습이 변하고 옷이 눈부시게 빛났다. 그러자 난데없이 두 사람이 나타나 예수와 함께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영광에 싸여 나타난 그들은 예수께서 머지않아 예루살렘에서 이루시려고 하시는 일, 곧 그의 죽음에 관하여 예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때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은 깊이 잠들었다가 깨어나 예수의 영광스러운 모습과 거기 함께 서 있는 두 사람을 보았다.
그 두 사람이 떠나려 할 때 베드로가 나서서 "선생님, 저희가 여기서 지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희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선생님께, 하나는 모세에게, 하나는 엘리야에게 드리겠습니다." 하고 예수께 말하였다. 무슨 소리를 하는지 자기도 모르고 한 말이었다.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사이에 구름이 일어 그들을 뒤덮었다. 그들이 구름 속으로 사라져 들어가자 제자들은 그만 겁에 질려버렸다. 이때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아들, 내가 택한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가 그친 뒤에 보니 예수밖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제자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자기들이 본 것을 얼마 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